그러니까 오킹이가 시원시원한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니까. 그러니까 나 같은 일반인이랑 그 랑 맞짱을 떠야 돼요, 일단은. 그런 식으로 원시적이고 직설적인 솔직하게 방송을 하고 사람들 앞에서 나서려고 해야지, 아직까지 그렇게 교활하고 간사함을 유지하면서 다시 방송지를 복귀하려고 하는 거는 운직이랑 벤츠처럼밖에 안 돼요. 아니, 성명준하고 엄태웅은 지금 잘못하고도 더 잘 나간다니까. 뭐 오킹도 내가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어물쩡저물쩡 가려는 건데 아니야. 그러니까 정 떨어지면 있죠. BJ나 유튜브나 어떤 인간한테 정이 떨어진다.
와, 저 진짜 짜친다. 질린다. 진짜 역겹다. 아직도 저 하나? 아직도 연기하나? 와, 저 진짜 교활하다.
이렇게 돼버리면은 그냥 딱 어떤 범죄를 하고 징역 갔다 온 거보다 훨씬 더 더럽다니까? 그냥 보기만 해도 소름 끼쳐. 그냥 정 떨어진 거지. 윤성빈이는 지금도 내려놓지 못한 거지. 그냥 완전히 내려놔버리면 진짜 절실하면 자기가 반성도 실제로 하고 있고 자기 잘못도 뉘우치고 있고 간절함도 있고 야망도 있고 잘 되고 싶으면 다 내려놓고 뭐 자기 혼자 라이브를 튼다든가 나랑 맞짱을 뜬다든가 내 라이브에 나온다든가 뭐 이래야 되는데 쪽팔린 거지. 그러니까 창피당하기가 싫은 거지. 그리고 인정하고 무릎 꿇기가 싫은 거죠. 나한테 무릎을 꿇는 거는 떠나서 백성들, 시청자들한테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뉘우치는 게 자존심이 상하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건 알량한 고집이거든. 큰일에 비해서는. 야망이 있다면, 목표가 있다면, 자기가 진실로 반성한다면 그건 족밥이거든. 그건 별거 아니거든. 근데 못 받아들이는 거지. 그래? 아, 나 안 할래. 그냥 쉬지 뭐. 지금 일단 생활비 있는데 뭐. 어떻게든 되겠지. 그런 생각으로 그냥 집에서 짱 박혀 있는 거죠.
그런 거 보면 고기 남자는 지능이 높은 듯.
바로 그거야. 내 생각에도 그래요. 게 어때요? 아, 이 정도에서 끝내자. 빨리 나가서 두들겨 맞고 끝내자. 이 생각한 거야. 근데 고기남자가 두들겨 맞을 때가 그때 구독자가 얼마였어요? 170만. 신남성연대 그 당시 50만이었어요. 근데 지가 잘못한 걸 아니까 빨리 끝맺음을 해야 되니까, 아, 구독자고 뭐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자존심이고 뭐고 빨리 나가서 두들겨 맞고 끝내자. 차라리 체구 작다고 키 작다고 싸움 못한다고 욕먹고 끝내자. 더 큰 게 기다리고 있으니까. 바로 그거야. 그 고기남자가 가 주위 지인들한테 한 가지 부탁만 하고 다녔어요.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. 두 가지 부탁도 아니야. 한 가지 부탁만 여기저기에 부탁하고 구걸하고 호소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녔어. 그 부탁이 뭔지 아세요? 간고라는 애한테만 제발, 간고라는 사람만 자기를 공격 안 해줬으면 좋겠다. 그거 하나만 제발 지켜줬으면 좋겠다. 그거 가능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? 나 그 부탁 전화 여러 가지 받았어. 그냥 안 해줬어요. 왜냐면 두들겨 맞았으니까. 끝맺음이 있잖아. 아이가 오킹이도 뭐 시원하게 뭐 누구랑 맞짱을 한번 까든가, 얼굴이 뭐 피바다가 되던지 피떡이 되던지 시원하게 진솔하게 맞짱을 까고 뭐 소주나 나발 불면서 자기 속 얘기를 좀 하던가, 여동생까지 데려와가지고 에르메스 슬리퍼 신고, 아, 페라리 다시 한번 뽑고 싶다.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냐. 도토리 좀 줘라. 옛날 시절이 좋았다. 잼민이들 데리고 텔레토비 얘기하면서 다시 돈 좀 걷어보고 싶다. 캐디한테 솔직히 그렇게 말했다. 난 그런 우월감을 느끼고 싶다. 캐디는 나랑 버는 게 다르지 않냐, 월수익이. 아니, 그렇게 가면 돼.